아, 뉴이스트 몰라. 십 대 이십 대 완전 좋아하는 그룹 아니야.
몰라요, 몰라. 우리 티비를 안 봐가지고. 유명하신 분이에요?
아, 아 유명하지.
몰라요, 우리 티비를 안 봐가지고. 유명하신 분.
아, 요즘 핫한 친구들이야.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 트로트 하시는 분들이에요?
아니, 저희 아이돌 그룹이에요.
아, 무슨 트로트 아이돌이지, 아이돌.
네, 아이돌 가수입니다.
아, 우리도 코러스계 아이돌인데? 아, 아이돌과 아이돌이 오늘 붙은 거예요? <laughs> 오케이, 한번 해보자고요.
아,
예.
이번에 또 나왔으니까 신곡 한번 넣어줘봐.
아, 신곡 있어요?
네.
신곡 어떤 곡이에요?
어, 어.
뭐 인, 인사이드 아웃이요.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인사이드 아웃사이더요? 그러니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달라.
아니야, 인사이드 아웃이라고 정확하게 얘기했잖아. 왜 그래, 똥멍청이처럼.
뭐라고? 뭐라고요?
인사이드 아웃이라고 정확하게 발음했잖아, 두 번이나.
그러니까 인중을 좀 세게 눌러달라고요? 눌러달라고요?
아, 너무 아프겠다.
안 들려서 그래? 안 들려서 황태야.
무서워.
아, 거기다가 지금 코러스 넣어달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네.
네.
오케이, 한번 제가 신곡에다 한번 넣어드릴게요.
맛배기로.
네, 맛배기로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살짝 한번 넣어보자고.
자, 준비해 주시고 인사이드 아웃 음악 주세요.
자,
You're the one that I want, the one that I need.
영어는 하지마.
Don't wanna be free.
우리가 가방끈이 좀 짧아.
You're the one that I want, the one that I need.
하고 다 학원을 다니든 해야지, 해야지.
Don't wanna be free.
더러워서 원
다른 사랑할 수 있어 난 아무렇지 않아 Oh, I say 망가져 보는 거야 이렇게 So
남복은 잘했기 야름 이렇게 망가져 보는 거야.
이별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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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음악 꺼요.
나에게 너.
음악, 음악 꺼요.
왜, 왜, 왜?
아니, 이 양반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왜 그래, 흥 오르는데.
<laughs> 왜?
예? 아니, 지금 신곡을 하면서 가사 중에서 망가져 보는 거 안에서 우리가 망가져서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 당신네 곡 아니에요? 홍보 안 할 거예요? 가라 니네.
해야죠, 해야죠.
아니, 홍보를 할, 할 거면 제대로 망가져줘야 될 거 아니에요?
해, 할게요. 아니,
아이,
멋지게 부르면 뭔 홍보입니까 여기서?
네네네네네.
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표정 한번 보자. 그 망가지는 부분에서 어떻게 할 건지 다시 한번 뭐 표정 한번 해봐요.
아, 너 뭐 하는 거야?
일단 실전에서는 볼 거야.
어.
자, 망가져야 부르 거기에서 다시 할 거예요. 그때 망가지는 거 알았어요?
네.
자, 오케이.
네.
가, 거기부터 음악 주세요.
다른 사랑할 수 있어 난 아무렇지 않았다.
남복군 잘했기.
Oh, I say 망가져 보는 거야 이렇게.
어떻게? 그렇지!
So 이별의 포토타입 나에게 너 많이 mistake.
쌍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장 특별한 소스
Ooh, I'm gonna run 우리 사이에 주고받는 아이디 조금만 지나면 익숙해지겠지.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빠라바빠빠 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앞다리가 쑥
찾아봤으면 해. Oh, 네가 없는 내 하루에 비밀번호로 누르고 들어왔어.
뒷다리가 쏙
닫았을 때 무너지는 가브레 내 마음은 자꾸 너에게 달려가 더 깊어지는 lovesick 내 맘은 계속 creeping 멈추지 못해 난 너에게로 가.
남았을 때 올레일 달려가 백방한 정식 가슴 근육 펌핑 가슴 근육 한번 만져봐. 노래가 길구나. 더 하고 싶으면 돈을 지불해.
내게 달려가 yeah.
돈 줄 생각 없으면 여기서 끊을게.
The one that I need, the wanna be free. 너에게 달려가
수고염 잔악계가 내려와.
야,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아, 기가 막혔다.
와,
아, 아주 깔끔한 코러스였어요.
아, 깔끔했어, 깔끔했어.
예.
아,
정말요.
아, 어땠어요, 어땠어?
감사합니다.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 아쉬워?
네.
이까지 게 뭐라고 하시더라.
아, 그래.